디미트로프의 포핸드는 이스턴 그립으로 잡고 스트레이트 암 스윙을 한다. 동호인 오십 퍼센트가 이스턴 그립을 잡는다. 따라서 동호인들이 디미트로프의 포핸드를 롤 모델로 이미지 트레이닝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테이크백 시 팔꿈치를 들어주고 왼손으로 라켓을 지지한다. 백스윙은 짧게 한다. 손에 힘을 빼고 라켓 스윙 스피드를 올린다. 손목을 풀어주면서 whipping과 와이퍼 스윙을 한다. 스윙 스피드를 올려 강한 포핸드를 쳐보자. 팔꿈치를 들어 테이크백을 하고 백스윙은 짧게 한다. 그리고 라켓 스윙 스피드를 올려 체중을 실어 스윙한다. Lagging과 whipping이 이루어지려면 손의 힘을 완전히 빼야 한다.
테이크백 시 팔꿈치를 들어주고 왼손으로 라켓을 지지한다. 백스윙은 짧게 한다. 타점을 멀리 두고 스윙 스피드를 가속화시키면서 스윙한다. 포핸드를 잘 치려면 테이크백에서 공을 기다렸다가 스윙 속도를 높여 공을 쳐야 한다. 포핸드를 잘 치려면 공과의 거리를 맞추어야 한다. 공이 바운드되는 지점을 보고 잔발로 거리를 잡는다. 서브 리턴 시 포핸드는 간결해야 한다. 서브 리턴 시 테이크백 없이 간결하게 백스윙을 하고 공을 임팩트한다. 포핸드 및 백핸드를 잘 치려면 게임보다 난타를 많이 쳐라. 같은 실력자나 상급자와 난타를 쳐야 포핸드나 백핸드가 발전된다. 십 회 이상 랠리가 될 수 있도록 난타를 많이 쳐라. 난타 이십 분은 복식 두세 게임 이상의 운동량이 있다.
추가 팁 하나. 공과의 거리가 짧으면 포핸드는 좋지 않다. 공과의 거리를 좀 더 멀리 두고 공을 쳐보자. 테이크백에서 공을 기다렸다가 공이 바운드 될 때 스윙 스피드를 가속화시켜 공을 쳐보자. 이때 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공을 치도록 하자. 공과의 거리가 짧으면 스윙이 작아지고 얇게 맞는 현상이 발생한다. 공과의 거리를 멀리 잡고 스윙을 하면 공을 좀 더 두텁게 맞출 수 있고 스윙 속도가 증가되어 파워를 더 낼 수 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테니스 실력이 향상되길 바랍니다.
이레슨 추천 라켓. 입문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한 라켓 판매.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테니스화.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다. 발이 편해야 한다. 동호인들이 선호하는 테니스 가방, 백팩, 슬링백, 이 단 가방 등 판매. 가을, 겨울 운동복, 가성비 좋고 편안한 트레이닝복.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스포츠 모자. 편안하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부상방지, 근력운동, 기타용품. 이레슨에서 다양한 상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레슨몰에는 테니스 관련 다양한 용품들이 있습니다. 이레슨이 검증한 제품들입니다. 믿고 살 수 있는 테니스 용품. 가격은 변동될 수 있고 상품은 품절될 수 있습니다.